야, 왔네, 왔네, 왔네. 야, 영상 찍어라. 자, 할머니 왔다. 자, 신- 신고해라, 신고해야지. 신고했어. 야, 한 번 더 해야지. 다시.
한 번 더.
필승! 이병 황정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부로 수료를 명받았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 필승!
그래.
수고했다. 안아주라. 영상 찍고 있나? <laughs> 할머니 안아줘야지. 그래. 엄마도 안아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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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까 인사했어요, 인사했어요.
자자자자. 정현아, 아유야, 우리가 늦었다.
그래, 그래.
자자자.
자, 이거 달아줄게.
어, 아이고, 자, 반짝이.
자, 아이고.
지 혼자서 먼저 한번 현이 아빠, 둘이서 이렇게 사진 찍어줘라 빨리.
사진 한번 찍어라. 자, 동영상 찍고 있잖아. 자, 그 다음에 우리 요거.